논산 Strawberry Pussy Festival. <laughs> 와, 드디어 헬륨 풍선 살 수 있다. 헬륨 풍선 하나에 얼마예요? 2만 원이요?
딴 데로 좀 보러 가볼까, 한번?
야옹.
지랄.
야옹. 아, 너무 힘들어. 지성아, 나 여기 너무 무서워. <laughs> 나 여기 너무 무서워. 여기 오는 게 아니었던 것 같아.
뭔가 bad choice 같기도 하고.
사건은 이러하다. 친구가 오늘 이사 간다고 나 엄마가 밖에 나가라고 해가지고 갑자기 9시에 나를 깨웠다. 밥도 못 먹어가지고 얘가 밥을 사줬다. 그러하다. 너 그럼 이사 언제 끝나?
어?
이사 몇 시에 끝나?
몰라, 그건.
저녁?
정확하게 몰라.
지금 어디까지 했어?
그걸 몰라. 아직 짐 싸고 있을걸?
자, 그래서 일단 방안은 3개가 나왔죠?
어.
논산 Strawberry <laughs> 페스티벌이랑 PC방이랑.
아, 영어 할 줄도 모르는 새끼야. 너 strawberry 스펠링 써봐.
<laughs> 논산 Strawberry Pussy Festival.
Pussy는 야, 이 새끼야. 10만 인구를 병신으로 만들어버리다 아주.
<laughs> 쓰기 좋겠다. 이랑 있었을 땐 좆도 쓸 거 없었는데.
나 새끼들 무서워.
어쨌든 논산 Strawberry Pussy Festival 그리고 컴포즈 Pussy 커피에서 <laughs> 컴포즈 Pussy 커피에서 아메리카노 시켜놓고 뻘짓하다가 진상되기, 그리고 PC방 VIP 찍기, 그리고 노래 pussy방. 아유 씨발 지랄이다 진짜. PC pussy방. 어? 야, 좀 rhyme 좀 맞는데? PC pussy방. <laughs> 왜 너무 저급해?
아, 너랑 딱 어울린다 그냥.
<laughs>
이 pussy랑 딱 어울려 나랑 아주. 네가 가는 곳은 다 pussy야 그냥.
씨발. 근데 다 하라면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. 어차피 너 저녁까지 뻐겨야 되잖아.
그 논산 City Strawberry Festival 가가지고 좀 쉴까?
아, 논산 Strawberry Festival 가가지고 조금 뻐기다가 한번 입맛 다시면서 돌아다니다가 딸기 몇 개 주워 먹고.
생각보다 그렇게 별로 안 비싸. 디저트라든가 약간 like some drink라든가.
I like some drink. 그러면
어이, 영어 개못한다 진짜.
너?
너.
너도.
나 해외 현장 봐.
어쩔? 가자.
와, 미친.
<laughs> 어쩔?
와, 개새끼야.
<laughs> 씨발 뭐라고요? 아, 빨리 논산 Pussy Festival이 아니라. 나 상태를 봐줘.
365일 매일매일 pussy 같아.
진짜. 왜 이렇게 짜증나게 하지 얘가? 너무 애새끼가 말하는 게 막.
어, 그거 내 전문이야.
<laughs>
내가 수석으로 졸업했거든.
어?
내가 수석으로 졸업했거든.
아, 씨발 박사까지 취득하셨나봐요.
우리 중환이 어떻게 조질과 수석 졸업했어.
<laughs> 나 너무 추워요. 눈물 나요.
아, 다리털이 추워.
<laughs> 아니 개또라이라니까 이 새끼 진짜.
딸기 축제 이러고 하는 사람이 어딨어.
없어.
심지어 안에 잠옷 입고 왔어.
그건 좀 조용히 해줬으면 좋겠어. 너무 쪽팔리거든.
어차피 안 보이긴 해.
<laughs> 어차피 바지 안에 넣어서 안 보이긴 해. 와, 드디어 헬륨 풍선 살 수 있다. 나 저 삑삑이도 좋아. 삑삑삑삑삑삑삑삑.
지 같은 것만 좋아한다. 물론 나도 포함이긴 해.
<laughs> 뭘로 살까? 마이 멜로디도 있고 시나모롤도 있고 포켓몬스터 있다. 헬륨 풍선 하나에 얼마예요? 2만 원이요?
네, 이렇게 날리는 거예요. 딴 데로 좀 보러 가볼까 한번? 원래 축제 이런 건 원래 비싼 걸 다 알잖아. 근데
아, 근데 저건 너무 비싸잖아. 저건 좀 심각하잖아.
이 얼굴도 만만치 않게 심각한데?
아, 진짜. <laughs> 뭐야 이게. 우와, 야 저거 찍어야 된다. 저건 찍.
아, 좋댄다 아주.
이런 무료 페스티벌을 언제 또 오냐고.
모르겠다 아주.
<laughs> 와, 정신없어 진짜. 이렇게 찍어야 돼 우리 찍을 거면. <laughs> 아, 씨발 너무 짜증난.
이미 간 거 같은데.
와, 야 사람 너무 많은데? 바닥을 찍어야 될 것 같아.
뭐라도 하나 사서 먹어봐야 되지 않을까?
방금 수건 케이크 두 개 얼마였죠?
11,900원?
What the fuck? What the fuck is that? 야, 딸기 떡치기도 있어. 떡치기. <laughs> 미안해, 잘못했어.
이건 진짜 못 쓰겠다.
<laughs> 우리 이런 거라도 할래? 이것이 네 꽃이요.
어허 어허 어허.
네, 들어오시고 들어오시고. 아, 씨발! 이걸 하노. 어? <laughs>
아, 빨리 좀 해! 헤이 헤이.
애들 하게 비켜줄까?
우리 애들이냐? 딱지치기나 하고 놀게?
아유, 그니까 아유, 재민이 새끼들.
일단 내 빠르게 내 등을 좀 긁어줄 수 있겠니? 어, 그래, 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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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.
아, 존나 더러워. <laughs> 아, 시원해?
좋은데? 아주 시원한데?
아, 가버려.
와, 진짜 못 쓰겠다 이건.
<laughs>
진짜 못 쓰겠다.
우와, 딸기 모찌다. 우와, 딸기 라떼다. 딸기 모찌 먹어볼까?
3,000원 어떤데?
너무 행복해요. 우리는 더 이상 이곳에 있을 수 없어. 아, 너무 힘들어. 아, 너 이사 언제 끝나요? 어디선가 많이 본 <laughs> 배경. 과연 어딜까? 과연 어딜까? 한국인의 전통 식사 방법.
조상님 보면 오열하겠다.
이야.
손! 하면 20만 원.
이야! 돈 벌기 쉽다.
어, 10% 내릴 뻔했어.
컴. <laughs> 은밀하게 한번 보여주실까요? 은밀하게. 우리 여기다 뭐 어디가?
놀이터?
아, 진짜 짜증나게 하지. 다음 목적지를 설명해 주세요.
놀이터.
너 이거 진짜 욕먹을 짓이야.
난 저 캐릭터를 때린 게 아니라 널 때린 거야.
차라리 날 때려. 야옹.
괜찮아.
야옹. 야옹.
지랄.
야옹. 야옹. 할 거 없어서 결론은 PC방 가입니다. 이 새끼는 발로란트 하기 싫다고 떼쓰고 진짜. 아유, 한번 첫 경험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.
경험 많이 해봤어.
<laughs> 어떤 경험이요? 결론은 PC방가. 안녕하세요. 왜 이 이후로 영상이 없냐고요? 안전문자 오고 나서 소리가 다 없어졌거든요. 호호호호.